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3년 2월 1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13절에서 20절까지입니다. 본문에서는 천국의 백성들이 어떤 삶을 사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좁은 길을 가며 거짓 선지자를 삼가야 함에 대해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성도는 좁은 길을 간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13절, 14절 보시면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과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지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다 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생명과 멸망 둘 중에 생명 얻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보다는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으로 갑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당장 눈앞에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기 때문이라 하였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합니다. 그 말은 시종일관 고난이 따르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 길을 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이 좁은 문은 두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는 구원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어야만 천국에 간다는 가르침은 좁은 문이 되어버렸습니다. 다들 예수님 믿지 않아도 다른 종교를 통해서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넓은 문을 가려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람들의 소망사항일 뿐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 얻는다고 가르칩니다. 좁은 문이 말하는 두 번째 가르침은 고난의 삶입니다. 예수를 믿고 생명의 길을 가는 성도의 삶에는 고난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회개하고 예수를 믿는 자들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가진 바를 다 빼앗기기도 하고 생명까지도 잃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들의 믿음을 지켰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절대 포기하지 않고 좁은 길을 묵묵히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생명으로 인도되었습니다.
좁은 길을 가신 대표적인 예가 예수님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8절에 보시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지만 하나님 대우를 받으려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종의 길을 택하셨습니다. 이 땅에 태어날 때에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셔서 말구유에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태어나서부터 헤롯 왕에게 쫓겨 애굽으로 피신 가셨습니다. 그리고 돌아오셔서도 가난한 자들이 사는 갈릴리 나사렛에서 사셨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가신 길을 종의 길이라고 하십니다. 종은 남을 섬기는 자입니다. 그리고 후에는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는 좁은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좁은 문으로 가신 것은 어쩔 수 없어서 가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선택하여 이 좁은 문으로 가셨습니다. 그 말은 그리스도인들도 스스로 좁은 길을 선택해서 가라는 것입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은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들이 적습니다. 그럼에도 저와 여러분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는 것입니다. 본문 15절에 보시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하였습니다. 선지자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하는 자들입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란 하나님께 말씀을 받지 않았으면서도 마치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전하는 자를 말합니다. 이런 거짓 선지자들로 인한 피해는 얼마나 큽니까? 거짓 선지자들은 양의 옷을 입고 있지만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고 하였습니다. 이리는 얼마나 잔인한지 배고파서 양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냥 물어 죽입니다. 그래서 이리가 들어오면 양 우리는 큰 피해를 입습니다. 마찬가지로 거짓 선지자가 들어오면 온 교회가 쑥대밭이 됩니다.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두아디라 교회에 보시면 그 교회 안에 자칭 선지자라는 이세벨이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이 여자 이세벨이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이 이세벨은 성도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했다고 하였습니다. 당시 사회는 우상의 신전에서 행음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으며 제사를 드렸는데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런 거 해도 된다라며 거짓된 가르침을 주어 성도들의 거룩함을 훼손했던 것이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나중 행위가 처음부터 많은 칭찬 듣는 교회였는데 거짓 선지자를 삼가하지 못해 책망 들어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교회 안에도 이와 같은 이단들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몰래 들어와 성도들과 성도들 사이에 반목하게 하고 성도와 목회자를 이간질시킵니다. 또한 성도들의 거룩함을 더럽히도록 부추깁니다. 그러므로 이런 자들을 삼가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알아볼 수 있습니까? 본문 16절에 보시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수님은 거짓 선지자를 어떻게 구별해내는지를 알려주셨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가시나무나 엉겅퀴는 절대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자연의 이치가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는데도 정확하게 적용된다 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자신의 속성을 완전히 숨길 수 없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면 자신의 속성을 드러내고 만다는 것입니다. 본문 17절 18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좋은 나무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는 결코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그들의 입은 하나님을 이야기하면서도 마귀가 행하는 이웃에 대한 비난과 정죄와 수군거림을 서슴지 않습니다. 본문 19절에 보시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농부는 아름다운 열매 맺지 않는 나무를 찍어 불에 던집니다. 이것은 거짓 선지자들 역시 마지막 날 진노의 심판의 불에 던져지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본문 20절에 보시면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를 구별하려면 그들의 말이 아니라 열매로 알아야 합니다. 때론 이단의 괴수들도 기적을 베풀고 능력을 베푸는데 이런 것들에 현혹되지 말고 그들의 삶을 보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열매는 예수님 안에 거하는 삶을 통해 나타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비록 그 길이 좁고 협착하며 사람들이 찾지 않는 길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본받아 섬김과 희생과 고난의 길을 갑니다. 또한 말과 행동이 다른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하며 예수 안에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모두 편안한 삶보다 주님을 본받아 좁은 길을 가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아름다운 신앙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